I got blood on my hands right now, and I'm stumbling through the dark in the dawn. I have found new ways, but no, I can't be the one that you need. Then I changed my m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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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d. Maybe we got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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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to make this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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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아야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이제 도착을 해서 요렇게 주변을 좀 둘러보고 있는데, 와, 여기 진짜 잘 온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있을 자리는 여기 건물 위에 있는 루프 자리. 여기 그래서 계단으로 올라가가지고 데크에서 텐트를 펼칠 거고, 여기 앞쪽에는 이런 방갈로도 있고 앞에는 이렇게 저수지가 완전 가까이 드넓게 보이는 그런 캠핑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계단으로 여기로 올라와서 여기 테크 사이트인데 나무 때문에 그늘도 다 있고 밑에 이렇게 저수지 바로 보이고, 와, 나 지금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요.
We can last. I have found new ways, but no, cannot be the one that you need. Then I changed my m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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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d. Maybe we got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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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to make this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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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Can I be the one that you need? Maybe if I change the way I love it, maybe if I try to fix this heart, then
오늘 날씨는 좋은데 앞쪽이 뚫려 있어서 그런지 돌풍이 조금씩 부네요. 오늘은 또 새로운 랜턴. 짜잔! 이번에 출시된 훈증기 가지고 왔어요. 귀여워.
아, 이게 한입갈비.
한입갈비래. 응.
네.
안 느끼하고 좋을 거. 요거 하고 와사비 조금 해갖고 싸 먹어도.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보이시나요? 이제 세팅 다 하고 여기가 고기도 판매를 하는데 사장님이 이렇게 다 썰어서 가져다 주셨어요. 심지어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상도 있네요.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따로 뭐 준비 안 하시고 그냥 와서 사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봐봐요. 와, 대박이죠? 그래서 일단 요렇게 오늘 세팅한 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 야침은 레그 안 끼우고 로우 모드로 했고, 여기 박스 두 개랑 테이블이랑 shelf, 미니 테이블 해가지고 오늘의 보금자리 요렇게 딱 내가 원하는 세팅 잘 완성이 된 것 같아요. 배고프니까 먼저 구워 먹고 밖에 구경 좀 하고 한번 둘러볼게요. 고기에는 주물팬이죠. 오랜만에 주물팬 또 챙겨왔어요. 고기 구워 먹으려고. 근데 시즈닝을 안 해서 약간 좀 몇 번 달궈야 될 것 같다. 한번. 이야. 시즈닝까지 다 돼 있어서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크기가 좀 크니까 한번 자르고. 헉, 되게 잘 잘리네. 오. 이제 완전 맛있게 익은 것 같은데. 현기증 나니까 빠르게 크게 한 숟가락 떠서. 음.
약간 고깃집에 파는 뭔가 특수 부위? 맛있어요. 뭐지? 넌 정체가 뭐니? 사장님께서 이거 맛보라고 갖다 주셨어요. 대박. 와, 우대갈비. 혼자 푸다닥 푸다닥 끓이고 있으니까 <laughs> 신경 쓰이는지 계속 오셔서 한 번씩 들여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주시고 지금 손도 불편하신데 이것도 다 가져다 주신 거거든요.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잘 먹겠습니다. 됐다. 이것도 한 맛 볼게요. 찍어서. 자, 가자. 음, 녹아 녹아. 날이 너무 좋고 저수지가 너무 예뻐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요렇게 제가 있는 자리 루프 쉘터 보이시죠? 짠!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인데 이쪽으로 사이트 있고 이쪽으로 개수대랑 편의시설, 그리고 저쪽으로도 또 사이트가 있는데 사이트 개수가 많진 않아요. 되게 소수 정예 같은 느낌? 그리고 보면 앞쪽에 이렇게 저수지가 있어가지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음, 아,
지금 이렇게 등도 내가 이래 설치를 해주거든요, 지금.
딱 약간 캠핑 느낌 내면서 피크닉 하는 느낌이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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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이너 텐트도 따로 설치했다가 접었다가 할 수 있도록.
아, 이너도 가능하고 여기서 사장님이 고기 이렇게 세팅도 해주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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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세팅도 해주고, 네, 다 해주려고.
아, 여름에는 여기 앞쪽에 애기들 풀장까지, 개별 풀장까지 깔아주신대요.
어, 개인 풀. 어, 어, 네, 요 앞에 요 개인 풀 다 설치해주고, 삼 미터, 이 미터짜리로 네, 다 설치해 줄 건데.
요 개인 풀 하나씩. 어, 대박이지 않나요? 그래서 요렇게. 그래서 캠핑장을 하시긴 하는데 여기서 약간 피크닉식으로 캠프닉식으로 조금 더 치중해서 운영을 하신다고 하세요. 요렇게. 아, 여기는 약간 간이 공간, 휴식 공간인데 전자레인지는 기본이고 정수기랑 제빙기까지. 제빙기 대박. 어디? 어딜로 보노? 어딜로 보노? 제빙기 짱 커요. 이만하다. 대박. 와, 애기들 책. 이 옛날 도서관에서 많이 봤지. 와이 와이 와이. 그리고 여기 입구 쪽에 있는 요렇게 데크인데 여기 삼각형으로 공간이 있어요. 문도 달렸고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캠프닉 스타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이 체어랑 식탁이랑 선반이랑 마찬가지로 여기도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와, 진짜 요렇게 액세서리 결합하는 재미가 쏠쏠하죠. 이걸 빼. 숑숑숑. 짠! 아, 너무 귀엽다. 얘는 쪽매트, 쪽매트가 들어갔는데 이거를 여나? 나 이거 처음 써봐요. 신기하네. 넣고 닫고 짠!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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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가 됐어요. 요렇게.
이제 커피도 한잔 했고 조용하게 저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씨는 이제 밤에도 조금 쌀쌀하긴 한데 문을 다 오픈하고 있어도 크게 춥지는 않은 날씨예요. 그래서 딱 진짜 요즘이 캠핑하기 좋지 않은가 싶고요. 사이트 자체 숫자가 많지 않아서 좀 되게 조용하게 넉넉하게 사용하기도 하고, 저는 오늘 평일에 와가지고 조금 더, 더 훨씬 더 <laughs> 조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캠프닉 위주로 운영을 하신다고 하니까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약은 여기는 전화로 아니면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예약이 가능해요. 그리고 슬슬 때가 되었죠? <laughs> 이벤트 진행할게요. 빵! 빵야 빵야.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이벤트냐면 인스타그램 팔로우 이벤트고요. 크레모아와 폰타나가 이번에 랜턴을 콜라보로 출시를 해서 블루 에디션이라고 파랗게 되게 예쁘게 랜턴이 하나 나왔어요. 짠! 요런 예쁜 랜턴이 나왔고요. 폰타나도 뭐 스프나 소스나 아니면 뭐 조미료, 향신료 같은 걸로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여기서 이번에 파우치로 된 스파게티 소스가 나왔어요. 요거는 딱 일 인용으로 나와서 먹기가 되게 간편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 파우치, 파우치로 된 스파게티 소스, 믿고 먹는 액상 스프, <laughs> 고기에 같이 소스로 먹을 수 있는 비비큐 소스까지 해서 요 오 종은 모든 분들께 다 드릴 건데 무려 열 분을 드릴 거고요. 요 중에서 요 블루 에디션 랜턴은 여기에 추가해서 한 분만 드릴 거고요. 조금 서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네 분은 크레모아 울트라 미니 같이 동봉해서 드릴 거예요.
요 기간 동안 진행을 할 거고, 팔로우 이벤트긴 하지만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 <laughs> 해서 참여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 진짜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드릴 수 있는 거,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해드리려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도 되게 잘 부탁드릴게요. 갑자기. <laughs> 바람 소리가 장난 아닌데 <laughs> 밤새 비도 엄청 왔어요. 비 그치고 밖에는 도착. 아, 날씨 쏘쏘하네. 어제 view를 실컷 보고 비가 와서 다행인 것 같아. 여기는 흐린 날보다는 맑은 날에 오는 게 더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평일이라서 사람이 다 빠져서 되게 조용하고 <laughs> 근데 고기가 음, 하루 더 쉬고 싶다. 오. <laughs> 쓸데없나? <laughs> 골지로 재밌네. 허이.